안녕하세요. 촌아줌마 배꽃들입니다. 오랜만에 어, 동영상 하나 올려보려고 합니다. 꽃시장 나갔다가 수국 화분 하나 사갖고 왔어요. 봄에 수국이 많이 피는데 아, 이분은 재주가 좋아서 가을에 수국을 보게 해주셨네요. 음, 수국 요거 삽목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어, 수국 어, 삽목 할 건데요. 어, 줄기를 하면 삽목인데 잎으로 하면 삽엽이 되거든요. 어, 저는 지금 저 수국을 내년 봄에 많은 수국꽃을 보고 싶어가지고 조금 욕심을 냈어요. 삽엽까지 해보려고요. 수국 줄거리는 삽목이고 잎은 잎엽 해가지고 삽엽입니다. 그래서 삽엽까지 지금 해보려고 하는데요. 어, 지금 요 상자, 스티로폴 상자 제가 항상 이용하는 상자인데 어, 구멍 밑에 이 스티로폴 상자 구멍을 이렇게 뽕뽕 내놨어요. 이런 거 갖고 콕콕콕콕 찍어서 그냥 냈거든요. 그래서 지금 저는 어, 물을 자주 줄 시간도 없고 그래가지고 어, 요걸로 심지, 심지 화분을 지금 만들어서 어, 삽목 삽엽을 해보려고 합니다. 어, 이 행주는 집에서 쓰고 낡은 건데 지금 이제 깨끗이 빨아서 말려놨어요. 이제 여기 지금 심지 화분 만드는 것부터 이제 보여드릴게요. 이 행주를 일에서 이 센티미터 정도로 잘라서 어, 스티로폴 구멍으로 토, 통과시켜서 어, 십 센티미터 정도 잡아 빼주면 얘네들이 밑에서 물을 빨아들이는 역할을 해서 흙이 항상 젖어 있을 거예요. 네, 심지 화분 우선 심지 다 꽂아놨거든요. 어, 어, 여러 개가 들어갔죠. 이렇게 돼 있고 밑에는 이제 이 이제 통에 이제 밑으로 나간 심지가 당겨져 있어요. 여기는 이제 물을 채워 놓으면은 어, 물을 알아서 이제 얘네들이 빨아 올릴 건데, 어, 그러니까 통이 이렇게 크니까 뭐 가끔 이 통에 물이 마르지 않게만 채워주면 됩니다. 이제 이런 상태에서 어, 이렇게 심지가 나와 있잖아요. 심지가. 그러면 이 심지가 이제 이렇게 나와 있는 상태에서 흙을, 흙을 채워줘야죠. 예, 제가 한 손으로 하니까 이렇게 해서 어, 심지가 이제 이게 잠길 정도로 어, 덮일 정도로 흙을 채워주면 됩니다. 근데 심지가 조금 많이 나왔는데 심지가 이런 식으로 이렇게 있으면 어, 얘가 이제 얘가 이제 물을 빨아들여서 이 흙이 마르는 일이 없을 거예요. 여기다가 이제 어, 삽목해서 지금 저녁 날씨가 좀 추워요. 그래서 저는 이거 베란, 삽목해서 베란다에다 들여놓을 겁니다.
예, 심지 화분 지금 상토 채워나가고 있는 중입니다. 어, 중간 과정 잠깐 보여드린 거예요. 이렇게 해서 이제 이 스티로폴 상자에 이 상자를 가득 채울 거예요. 이제 이렇게 상토가 이제 여기 가득 다 담기고, 그러고 나서 이제 삽목 할 겁니다. 네, 상자에 흙을, 상토를 가득 채웠습니다. 그리고 이제, 어, 이제 삽수 준비할 건데, 그동안에, 어, 만든 화분 여기다가 물을 충분히 줘서, 어, 밑으로, 그러니까 흙이 전체적으로 다 젖을 수 있게 할 거예요. 어, 여기 지금 흙이 말, 뽀송뽀송 말라 있는 상태인데 좀 습기가 약간 있긴 있죠. 근데 이 상태로 하고 나중에 물을 주면, 어, 제가 하는 방법에선 얘가 흙이 충분히 골고루 다 수분이 다 안 들어가더라고요. 그래서 수분을 충분히 준 상태에서, 어, 삽수를 꽂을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물을 그냥 이 정도 주는 게 아니라 흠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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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줄 거예요. 흠뻑. 그냥 철철철철 밑으로 셀 수 있을 정도로, 화분에 물 줄 때는 항상 물, 밑으로 물이 빠질 정도로 주죠. 어, 그런 상태로 줄 겁니다. 어, 그렇게 줘서 얘네들이 이제 물이 어느 정도 빠지게 삽수 준비하는 동안에 놔둘 거예요. 지금 밑으로 물이 흠뻑 빠지고 있어요. 이렇게 흠뻑 줘서 밑으로 물이 이렇게 쫙 한번 빠지게 한 상태에서 여기다가 이제 삽목 삽엽을 할 겁니다. 삽수할 거 한 가지 잘랐는데요. 어, 여기서 이제 제일 이렇게 억센 잎, 잎만 빼고, 어, 이 연한 잎으로 삽엽을 하고 이 줄기도, 어, 삽수로 쓸 거예요. 그리고, 어, 흙에 묻을 때는 요 줄, 요 마디 있죠? 마디가 팍 파묻혀야 되니까 요걸로는 줄기로는 한 두 개 정도 만들 수 있을 거고, 대부분 잎을 이용할 것 같아요. 그리고 얘네들은 이제 잘라서 이렇게 물에다 담가 놓을 거예요. 한 시간 정도. 어, 물에다 담가서, 어, 물을 좀 올려서 저기 삽목을 해야, 어, 얘네들이 생존율이 높아요. 그 수분이 되게 중요하더라고요. 이게 삽목할 때는. 예. 이렇게 꽃이 핀 줄기까지 이제 이용해 보려고 그래요. 어차피 얘네들은 이제 삽목해보고 싶어서 갖고 왔는데, 사왔는데, 어, 이 안에 또, 어, 새로운 줄기가 많이 올라오고 있으니까 이제 꽃이 이제 수국이 꽃이 오래 가는데, 어, 꽃하고 줄기, 잎 다 이용해서 해보려고 그래요. 내년 봄을 위해서 욕심을 좀 내보려고 합니다. 네, 삽목할, 어, 이게 가지, 잎 지금 물에 담가놨어요. 적어도 삼십 분은 담가놨다가 이제 해보려고 합니다. 푹 담가놔서 충분히 물을 먹은 다음에 하려고요. 삽목할 상토는 물에 푹 젖어 있고 식물은 물에 담겨져 있습니다.
삽목하는 중입니다. 그 자리에 꽃, 음, 꼬챙이로 구멍을 뚫고 그 자리에, 어, 삽목할 재료를 넣고 고정시켜주면 됩니다. 네, 뚫어놓은 구멍에다 식물을 넣고 고정시키고 이런 과정으로 식물을 상토에다가 계속 심어 나갑니다. 네, 이런 식으로 채워 나가는 겁니다. 구멍 뚫고 꽂고 이렇게 삽엽입니다. 이파리를 통째로 하는데 조금 무리다 싶긴 해요. 잎을 잘라서 해야 생존율이 더 높은데 이제 한번 해보는 거죠. 네, 구멍을 뚫어 놓고 이번에는 잘라서 해보려고 합니다. 네, 자른 삽 잎으로 삽엽을 해보고 있, 있습니다. 어, 얘네들은 조금 생존율이 높을 것 같아요. 통째로 한 거보다. 음, 큰 잎은 제... 예, 삽수를 모두 꽂은 모습입니다. 아, 밑으로 물통에는 이제 물이 빠져나가 있고요. 이렇게 가득 어, 삽수를 꽂았습니다. 예, 삽수를 다 꽂았으면 이제 또 물을 충분히 줘서 삽수가 고정이 되게 해줘야 됩니다. 물을 충분히 줘서 삽수를 고정시킵니다. 삽목은 제가 보니까 온도하고 습도가 되게 중요하더라고요. 어, 삽목이 제일 잘 되는 계절은 칠월달하고 팔월달인데요. 어, 지금 구월달이니까 좀 늦었죠. 그래서 실내에 들어가서 어, 습도를 제대로 맞춰주고 온도 맞춰주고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네, 수국 잘 되면 다음에 또 올려보겠습니다. 연산홍 삽목한 거 잘 되냐고 댓글 쓰신 분 있어가지고 연산홍 삽목한 거 올리는데요. 칠월달에 삽목한 거예요. 봄에 삽목한 거는 반 정도 죽었고, 어, 요거는 칠월달에 한 거는 거의 백 퍼센트 살았습니다. 그래서 삽목은 칠, 팔월이 제일 좋은 것 같아요. 습도, 온도가 아주 딱 맞는 계절인 것 같아요. 음, 지금 요 상태로 소화분 옮겨야 되는데 시간이 없어서 제가 이제 배가수원을 하기 때문에 시간이 없어서 어, 낙엽 푹 덮어가지고 겨울나고 봄에 소화분으로 옮기려고 합니다.
유기농 배양농원 배꽃뜰 이야기, 연산홍 삽목한 거, 어, 사는 거 보여드렸고, 어, 수국 삽목 오늘 처음 해봤습니다. 내년 봄에 다시 또 수국 삽목하면서 보여드리겠습니다. 수국 삽목 한 달째 모습입니다. 이만큼 살았어요. 어, 반 이상 살은 것 같아요. 구독, 좋아요 부탁합니다.